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 그런데 새해 기쁨도 잠시, 최근 날아온 부동산 세금 고지서나 실거래가 알림앱 보면서 한숨 쉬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아주 진지한 질문 하나만 던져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서, 그것도 서울에 십이억짜리 아파트 한 채 딱 가지고 있으면 스스로를 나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초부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마 이 질문을 들으시자마자 대부분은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을 지으실 거예요. 무슨 소리냐, 요즘 서울 웬만한 아파트 평균이 십오억 원을 훌쩍 넘었는데 십이억이 무슨 부자냐, 오히려 평균보다 못한 거 아니냐 라고 반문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의 상식과는 아주 딴판으로 대한민국 정부는 여러분을 여전히 부자라고 부릅니다. 그것도 아주 아주 돈이 많아서 세금을 특별히 더 많이, 더 가혹하게 내야 하는 고가주택 소유자라는 딱지를 붙여서 말이죠. 한마디로 징벌적 과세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십 년 전, 아니 십오 년 전의 십이억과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십이억이 과연 같은 가치인가요? 짜장면 한 그릇에 사천 원 하던 시절의 십이억이면 강남의 번듯한 아파트를 사고도 남았겠지만 지금은 만 원짜리 한 장 들고 나가도 제대로 된 밥 한 끼 먹기 힘든 시대잖아요. 물가는 미친 듯이 올랐고 화폐 가치는 사실상 종이 조각이 됐는데 참 이상하죠? 고가주택을 나누는 그 십이억이라는 기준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요지부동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고가주택 기준 십이억, 이게 대체 어디서 툭 튀어나온 숫자일까요? 사실 이 숫자의 역사를 들여다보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모순이 얼마나 심각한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기초적인 개념부터 짚고 갈게요. 고가주택이라는 말 참 주관적이죠. 누군가에게는 오억도 평생 만져보기 힘든 큰돈이라 비쌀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삼십억도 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세법은 이걸 아주 칼같이 잘라놨어요. 원래 대한민국에서 고가주택의 기준은 아주 오랫동안 구억 원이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무려 십삼 년 동안이나 말이죠. 그러다가 집값이 하도 난리를 치니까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일부터야 겨우 십이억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당시에는 십이억으로 올린다고 하니까 오, 이제 숨 좀 쉬겠네 하는 여론이 있었죠. 그런데 여러분, 그때부터 지금까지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기억하시나요? 이천이십일 년의 십이억과 이천이십육 년의 십이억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걸 아주 쉽게 비유해 볼까요? 여러분이 초등학생 때 입던 아주 멋지고 비싼 코트가 하나 있다고 칩시다. 그때는 그 코트가 몸에 딱 맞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부러움의 대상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계속 자라잖아요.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 건장한 성인이 됐습니다. 몸집은 산만하게 커졌는데 만약 여러분이 여전히 그 초등학생 때 입던 코트를 입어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단추는 안 잠기고 소매는 팔꿈치까지 올라오겠죠.
숨쉬기도 힘들 겁니다. 지금의 십이억 기준이 바로 그 작아진 코트입니다. 부동산 가격, 즉 우리 경제의 몸집은 인플레이션과 성장 때문에 계속 커지는데 정부가 정해놓은 세금의 기준이라는 코트는 억지로 늘려봐야 요만큼인 거예요. 결국 예전 같으면 평범한 옷을 입었을 사람들, 즉 지극히 평범한 중산층들이 이제는 전부 고가주택자라는 작아진 코트에 몸을 구겨 넣어야 하는 상황이 온 겁니다. 한마디로 전 국민의 부자화가 아니라 전 국민의 과세 대상화가 진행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이 가장 흔히 하는 착각 혹은 정부가 은근슬쩍 유도하는 프레임에 대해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에이, 그래도 십이억 넘는 집 살면 상위 몇 퍼센트인데 그 정도 세금은 내야 공평한 거 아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최신 데이터로 팩트 폭격 한번 해드릴게요. 케이비부동산 통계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이미 십오억 팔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평균이 십오억입니다. 서울 아파트를 가격순으로 쭉 세웠을 때 딱 중간에 있는 아파트, 즉 중위 가격도 이미 십일억 원을 훌쩍 넘겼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이제 서울에서 십이억짜리 아파트는 비싼 집이 아니라 그냥 평균보다 조금 못한 집 혹은 딱 중간 정도 하는 집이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여전히 십이억을 기준으로 고가주택 딱지를 붙입니다. 십이억 백만 원만 돼도 여러분은 국가로부터 너 부자니까 세금 더 내 라는 소리를 들어야 하는 거예요. 진짜 부자에게 세금을 걷하겠다는 취지로 만든 기준이 이제는 서울에 내 집 한 채 간신히 마련해서 살고 있는 평범한 가장에게 세금을 뜯겠다는 기준으로 완전히 변질된 겁니다. 부자의 기준이 바뀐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쓰레기가 됐는데 기준선을 안 올려주니까 평범한 사람들이 졸지에 세법상 귀족이 되어버린 거예요. 실상은 대출금 갚느라 허리가 휘는 하우스 푸어인데 말이죠. 이걸 더 피부에 와닿게 말씀드리기 위해 제 주변에서 실제로 일어난 박 과장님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박 과장님은 십오 년 전 결혼하면서 영혼까지 끌어모아 마포의 삼십 평대 아파트를 오억 원에 샀습니다. 십오 년 동안 외식 한번 마음 편히 못하고 애들 학원비 아끼고 대출 원리금 갚느라 청춘을 다 바쳤어요. 이제 박 과장님도 은퇴를 앞두고 있습니다. 다행히 집값은 많이 올랐어요. 현재 실거래가가 십육억 원 정도 합니다. 박 과장님은 뿌듯했죠. 아, 그래도 서울 평균만큼은 올랐구나. 이거 팔아서 좀 작은 데로 옮기고 남은 돈으로 노후 자금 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웬걸 세무사 상담을 받고 나서 박 과장님은 뒷목을 잡았습니다. 아니, 세무사님, 제가 이 집 한 채밖에 없는 일 주택자인데 양도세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비과세 아니었나요? 박 과장님이 묻자 세무사가 한숨을 쉬며 대답합니다. 과장님, 십이억까지는 비과세가 맞는데요. 과장님 댁은 십육억이잖아요. 그럼 그 초과하는 사억 원에 대해서는 고가주택자로 분류돼서 세금을 무겁게 내셔야 합니다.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아도 과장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 나갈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박 과장님만의 일일까요? 박 과장님은 부자가 된 게 아닙니다. 십오 년 전에 오억 원과 지금 이천이십육 년에 십육억 원의 구매력을 비교해보세요. 짜장면 값 오르고 버스비 오른 만큼 집값이 오른 것뿐인데 국가는 그 상승분을 몽땅 불로소득이라 부르며 떼어갑니다. 박 과장님의 노후 자금이 낡은 기준이라는 덫에 걸려 국가 곳간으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건 사실상 국가가 국민의 사유재산을 인플레이션이라는 도구를 이용해 야금야금 갉아먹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아주 합리적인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이렇게 모순적이고 수많은 중산층 국민이 고통받고 있는데 심지어 선거 때마다 표를 얻어야 하는 정치인들이 왜 이 십이억이라는 빗장을 절대 풀지 않는 걸까요? 단순히 부자 감세라는 비판이 무서워서일까요? 아니요. 그 뒤에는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거대한 세수 확보의 시나리오와 화폐의 음모가 숨어 있습니다. 정부가 왜 입으로는 서민을 외치면서 손으로는 여러분의 주머니를 노리고 있는지 그 충격적인 속사정과 조용한 증세의 무서운 메커니즘을 파트 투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본론입니다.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자, 이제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물가가 오르고 집값이 오르면 세금의 기준선도 당연히 그만큼 따라 올라가는 게 맞는 거잖아요. 이건 산수만 할 줄 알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지극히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런데 왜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 시점까지도 대한민국에서 제일 똑똑하다는 기획재정부 엘리트들과 정치인들은 이 뻔한 답을 외면하고 있을까요? 서울 아파트 평균값이 이미 십오억 원을 돌파했고 웬만한 중간 가격 아파트도 십이억 원 턱 밑까지 차오른 이 마당에 말이죠. 그들이 입 밖으로 내뱉지는 못하지만 사실은 우리 주머니를 아주 정교하게 털어가고 있는 세수 확보의 설계도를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펼쳐 보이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무서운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fiscal drag, 우리말로는 조용한 증세 또는 인플레이션 증세라고 불러요. 이게 뭐냐면요. 정부가 세금의 세율이나 기준은 그대로 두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사람들의 명목소득이나 자산 가치만 오르는 현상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겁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헬스장 런닝머신 위에 서 있다고 해볼게요. 여러분은 그냥 제자리에서 걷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정부가 몰래 런닝머신 속도를 아주 조금씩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은 뒤로 밀려나지 않으려고 더 빨리 뛰어야 하죠. 그 더 빨리 뛰느라 소모되는 에너지가 바로 여러분이 추가로 내는 세금입니다. 여러분은 한 걸음도 앞으로 나가지 못했는데 단지 속도가 빨라졌다는 이유로 에너지는 더 쓰고 있는 꼴이죠. 정부 입장에서 내년부터 모든 국민의 세금을 십 퍼센트 더 걷겠습니다 라고 공식 발표하는 건 너무나 위험한 일입니다. 당장 광화문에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일 거고 지지율은 수직 낙하할 게 뻔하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는 세율을 단 일 퍼센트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법은 그대로예요. 다만 여러분의 집값이 시장에서 오른 걸 어떡합니까? 집값이 올랐으니 법에 따라 세금을 더 내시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 어떨까요? 사람들은 억울하고 답답하긴 하겠지만 내 집값이 올랐다는데 어쩔 수 없지라며 순순히 고지서를 받아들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이 정부가 노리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정부는 아무런 법 개정 없이도 가만히 앉아서 매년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타고 고가주택자라는 이름의 새로운 납세자들을 낚시하듯 계속 끌어올릴 수 있는 겁니다. 세율 인상은 정치적 자살 행위지만 기준을 낡은 상태로 고정해두는 것은 아주 우아하고 조용한 무혈입성식 증세 전략인 셈이죠. 여러분의 집값이 오르는 속도보다 세금 기준이 머물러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국가는 가만히 앉아서 떼돈을 법니다. 여기서 우리가 속고 있는 또 다른 거대한 정치적 프레임이 있습니다. 바로 부자 감세라는 마법의 단어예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 일 고가주택 기준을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겨우 올릴 때도, 그리고 그 이후 십오억이나 이십억으로 더 현실화해야 한다는 논의가 나올 때마다 정치권에서 전매특허처럼 내놓는 메뉴가 뭡니까? 바로 십이억 기준을 올리는 건 강남 부자들 세금 깎아주는 부자 감세다. 서민들의 상대적 박탈감을 키우고 자산 불평등을 심화시킬 거다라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현재의 데이터를 보면 이건 정말 비겁하고 교묘한 통계의 왜곡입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십오억 원을 넘었습니다. 강남이 아니라 도봉구, 노원구, 구로구의 웬만한 신축 아파트들도 이제 십이억 원을 넘보고 있어요. 그럼 이제 십이억이라는 숫자는 부의 상징이 아니라 서울에서 가족들과 함께 살기 위한 최소한의 생존선이 됐다는 뜻입니다. 진짜 강남에 오십억, 백억짜리 집을 가진 초자산가들에게 고가주택 기준이 십이억이냐 십오억이냐가 큰 의미가 있을까요? 아니요. 그분들은 어차피 최고 세율 구간에 고정되어 있어서 별 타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진짜 치명적인 타격을 입는 건 누구냐? 바로 십이억 원이라는 선에 아슬아슬하게 걸려있는 서울과 수도권의 수많은 일주택 중산층들입니다. 이분들에게 이 기준선 하나는 세금 제로냐 아니면 수천만 원 독박이냐를 가르는 생사의 갈림길이거든요. 정부 입장에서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진짜 부자들에게 걷는 세금은 상징성은 크지만 그 절대적인 머릿수가 적습니다. 하지만 서울 거주자의 절반 가까이가 되어버린 이 가짜 부자들, 즉 십이억 초과 주택 소유자들에게 걷는 세금 총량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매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그물을 아주 넓고 촘촘하게 유지해야 고기가 많이 잡히는 법입니다. 정부는 이 촘촘한 그물망을 포기할 마음이 단 일 퍼센트도 없는 겁니다. 잠시 세종시 정부 청사의 어느 은밀한 회의실을 상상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 국가 예산안을 짜는 엘리트 공무원들이 모여서 이런 대화를 나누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국장님, 지금 서울 아파트 평균이 십오억을 돌파하면서 십이억 기준을 현실화하라는 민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일주택자들 분노가 임계점에 도달했어요. 그러면 국장이 차갑게 대답하겠죠.
자네 정신 나가나? 지금 십이억 초과 주택이 서울에만 몇십만 가구가 더 늘어났어. 만약 이걸 십오억으로 딱 삼억만 올려도 내년도 양도세랑 종부세 세입 예산에서 수조 원이 구멍 나는데 그 돈 어디서 메꿀 거야? 당장 올해 복지 예산 늘린 거 어떡할 거냐고. 그냥 부동산 시장 자극 우려랑 부자 감세 반대라는 키워드로 보도자료 뿌려. 기준 상향은 시기상조라고 딱 잘라 말하고. 이게 비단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대한민국 정부 세입 구조에서 부동산 관련 세금이 차지하는 비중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압도적인 최상위권입니다. 집을 살 때 취득세, 보유할 때 재산세와 종부세, 팔 때 양도소득세. 국가는 여러분의 주택거래와 보유라는 모든 단계에서 꼬박꼬박 통행료를 걷습니다. 특히 인플레이션 덕분에 가만히 앉아 있어도 세입이 매년 저절로 늘어나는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정부가 스스로 배를 가를 리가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십이억 기준은 국민의 고통이 아니라 국가 곳간을 채워주는 가장 효율적인 자동 펌프인 셈입니다. 여러분, 진짜 무서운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정부가 기준을 안 올리는 게 단순히 돈 때문만일까요? 아니요. 여기에는 인플레이션의 역설이라는 아주 잔인한 경제 원리가 하나 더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값이 십이억에서 십오억으로 올랐을 때 여러분은 내가 부자가 됐다고 착각하며 기뻐하시겠지만 사실은 여러분의 자산이 실질적으로 가난해지고 있는 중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숫자는 커졌는데 내 실제 삶의 질은 팍팍해지고 오히려 노후 자금은 줄어드는 이 기이한 현상. 다음 파트 삼에서는 집값 상승의 달콤한 기쁨 뒤에 숨겨진 실질 자산 하락의 공포스러운 실체를 숫자로 낱낱이 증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의 선진국들은 어떻게 자국민의 자산을 보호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불합리한 시스템에서 살아남기 위해 당장 어떤 목소리를 내야 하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걸 보시면 아마 배신감에 밤잠을 설치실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마지막 파트로 이어가시죠. 자, 이제 오늘 영상의 가장 뼈아픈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아마 오늘 영상의 제목을 보고 그래도 집값 오르면 좋은 거 아니야? 안 오르는 것보단 낫잖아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에 눈을 크게 뜨고 귀를 기울여 보세요. 우리가 자산 성장의 환상이라는 달콤한 꿈에 빠져 있는 동안 국가와 인플레이션이라는 두 명의 거대한 공범이 어떻게 여러분의 주머니를 털고 있는지 이제는 이천이십육 년의 진짜 숫자로 증명해 드릴게요. 먼저 아주 쉬운 비유로 시작해 보죠. 여기 십 년 전 혹은 십이 년 전에 산 천 원짜리 초코바가 있다고 칩시다. 십여 년이 지난 지금 이 초코바의 가격이 이천 원이 됐어요. 자, 여러분은 천 원을 벌었나요? 수익률 백 퍼센트라고 좋아해야 할까요? 아니요. 십 년 전에 천 원으로 살 수 있었던 물건들과 지금의 이천 원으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을 비교해 보세요. 만약 그 사이 모든 물가가 두 배로 올랐다면 여러분은 십 년 전과 똑같은 양의 가치를 들고 있는 것 뿐입니다. 실제로 부자가 된 게 아니라 그냥 화폐의 가치가 쓰레기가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무서운 국가 권력이 개입합니다. 국가는 이렇게 말해요. 어? 너 옛날에 천 원이었던 게 지금 이천 원이 됐네? 숫자상으로 천 원이나 벌었잖아. 이건 불로소득이야. 그러니까 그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놔. 여러분은 실질적으로 돈을 번 게 하나도 없는데 단지 통장에 찍힌 숫자가 커졌다는 이유로 세금을 냅니다. 세금을 내고 나면 여러분 손에는 천팔백 원이 남죠. 그럼 여러분은 십 년 전에 그 초코바 하나를 다시 살 수 있나요? 못 삽니다. 이백 원이 모자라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가만히 앉아서 집을 지키고 있었을 뿐인데 세금 때문에 여러분의 실질 자산은 오히려 깎여버린 거예요. 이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인플레이션 증세의 소름 돋는 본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의 상황을 아주 정밀하게 대입해 볼게요. 이천십사 년에 서울 마포에 육억 원짜리 아파트를 한 채 샀던 김 씨가 있다고 칩시다. 십이 년이 흐른 지금 이 아파트는 서울 평균가인 십오억을 넘어 십육억 원이 됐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김 씨, 너 완전히 로또 맞았다. 십억이나 벌었으니 한턱 내라 라며 부러워 죽으려 하죠. 하지만 김 씨가 은퇴를 앞두고 이 집을 팔아서 노후 자금을 마련하려 하자 상황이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첫째, 양도소득세의 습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 일부터 시행된 십이억 비과세 기준 때문에 김 씨는 십이억을 초과하는 사억 원 부분에 대해 고가주택자로서 아주 무거운 세금을 내야 합니다. 일 주택자라 비과세인 줄 알았는데 고가주택자라는 이름으로 수천만 원을 뜯기는 거죠. 둘째, 보유세와 건강보험료의 연쇄 폭탄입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집값이 야금야금 오르면서 낸 재산세와 매달 추가로 낸 건강보험료만 합쳐도 수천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셋째, 결정적으로 물가 상승률의 함정입니다.
이천십사 년의 육억 원은 이천이십육 년 현재 물가 가치로 따지면 최소 십억 원 이상의 구매력을 가집니다. 결론적으로 김 씨는 숫자로만 십억을 벌었을 뿐 각종 세금과 관리 비용을 떼고 화폐 가치 하락분까지 제외하고 나면 실제로 손에 쥐는 추가 구매력은 거의 없거나 오히려 마이너스인 상태입니다. 그런데 국가는 김 씨를 십이억 초과 고가주택 소유자로 낙인 찍어 징벌적 세금을 완료했습니다. 김 씨는 부자가 된 게 아니라 국가의 세수 확보를 위해 십이 년간 집을 공짜로 관리해준 관리인이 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분노하며 질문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만 이렇게 무식하게 기준 하나 딱 정해놓고 국민을 괴롭히나? 전 세계가 다 이런 건가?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소위 경제 선진국이라 불리는 나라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인플레이션이 세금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국민의 자산을 약탈하는 걸 경계해왔어요. 첫째, 미국의 인플레이션 연동제입니다. 미국 국세청은 매년 세율 구간, 표준공제액, 각종 면제 한도를 그 해의 물가 상승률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설령 시장 가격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폭등해도 내가 그 집에 계속 살고 있는 한 내 과세 표준은 매년 딱 이 퍼센트까지만 오릅니다.
세금이 미친 듯이 폭발하는 일을 국가가 막아주는 거죠. 물론 집을 새로 샀거나 팔 때는 시장 가격으로 재평가되지만 실거주자의 주거권만큼은 국가가 철저히 보호해주는 겁니다. 우리나라처럼 정부가 매년 공시가격을 제멋대로 주무르며 세금을 더 거두려 안달복달하는 방식과는 차원이 다른 철학이죠. 자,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국가가 변하길 기다리는 것보다 우리가 먼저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 실질 수익률을 냉정하게 계산하세요. 집값이 올랐다고 좋아하기 전에 취득가의 지난 세월의 인플레이션율 연 삼 점 사 퍼센트를 곱해보세요. 그 금액보다 지금 시세가 낮다면 여러분은 사실상 가난해지고 있는 겁니다. 둘, 십이억이라는 낡은 잣대를 이용하세요. 내 집값이 십이억 원 근처라면 부부 공동 명의를 활용하거나 리모델링 등 필요경비 영수증을 단 일 원이라도 더 챙겨두세요. 이천이십육 년의 십이억은 예전의 구억보다 훨씬 흔하고 넘기 쉬운 숫자가 됐습니다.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독박과세를 피할 수 없습니다. 셋, 물가 연동형 과세를 강력히 요구하세요. 선거철마다 정치인들이 내뱉는 기준 상향 검토하겠습니다 라는 뻔한 거짓말에 더 이상 속지 마세요. 검토가 아니라 법적으로 물가에 연동시켜라 라고 목소리를 높여야 합니다. 그래야 정치가 경제를 가스라이팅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참 긴 시간 동안 고가주택 십이억이라는 숫자에 감춰진 추악한 진실을 파헤쳐 봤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서울 아파트 평균값이 십오억을 넘긴 이 시점에도 십이억이라는 낡아빠진 잣대로 평범한 중산층을 부자 죄인으로 몰아가는 이 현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짜 부자는 자산의 숫자가 늘어나는 사람이 아니라 자산의 실질 가치와 구매력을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십이억 라는 마법의 숫자에 현혹되어 내 주머니가 털리는 줄도 모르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진정한 경제적 자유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작은 등불이 되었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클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대한민국 중산층의 권리를 되찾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현재의 십이억 기준이 얼마까지 올라가야 적당하다고 보시나요? 서울 평균인 십오억 아니면 최소 이십억, 여러분의 소중하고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눈과 귀를 번쩍 뜨이게 할 더 깊이 있고 솔직한 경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루의 경제학입니다. 감사합니다.